현재 리플코인이 런던에서 규제 명확성을 확보하면서 상승 모멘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 작년 당시 영국 금융감독청에 암호화폐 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하면서 유럽 진출에 박차를 가했는데요. 이번에 미국 에스이씨 측과의 소송 자체가 막바지에 이르면서 올해 연말에 사업자 등록이 허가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리플이 영국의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것도 법적으로 비증권 지위를 인정받은 이후인데요. 그래도 현재 시점에서 유럽 시장 같은 경우는 다른 국가들보다도 더욱더 미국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미국 내부 규제 문제 자체가 유럽 시장 진출에 대해서 발목을 잡는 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미국 에스이씨가 항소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이 끝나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에 따른 리플코인 유럽 시장에 대한 진출도 순풍을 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번에 에프씨에이로부터 승인을 받게 되면 런던 아이피오까지도 신규 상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리플 사업 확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안으로 보여지고 있고, 근데 이번에 영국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리플이 사업자 등록부터 아이피오까지 쭉쭉 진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에 영국 정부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법적인 재산으로서 인정하는 법안을 측에다가 제출을 완료를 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엔에프티를 비롯한 디지털 자산 전체에 대해서 개인 재산으로 인정을 하고 법적인 보호까지도 제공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즉 영국 정부는요, 코인 시장에 대해서 완벽하게 받아들이겠다, 관련 서한을 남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에 따라서 리플 같은 경우는 영국 시장에 정착하는 게 훨씬 더 쉬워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리플 같은 경우 영국을 비롯한 유럽 시장의 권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 증진을 하면서 확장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에 영국의 규제 명확성까지도 포가 맞물리게 된다면은 리플이 현재 추진하고 있는 사업자 등록이라거나 아이피오 신규 상장이라거나 훨씬 더 쉽게 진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게다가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 영국의 씨비디씨 발행 기술 파트너이기 때문에 더더욱 영국의 규제에 대한 명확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번 불장에서 가장 이슈되는 것 중에 하나가 과연 리플코인이 얼마나 상승이 가능할 것인가 이거거든요. 이천십칠 년에 칠만 오천 퍼센트대 상승 랠리 펼쳤고 한 달 만에 상승률이 무려 천이백오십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을 정도로 리플이 엄청난 펀더멘탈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불장에서의 소송 이슈 자체가 종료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만큼 리플이 해당 패턴에 대해서 다시 재현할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고, 리플이 영국에 대한 진출을 비롯해서 제 호재에 대해서 탄탄하게 쌓아가고 있기도 한데다가 차트상으로 봤을 때 육 년간 축적해왔던 삼각 수렴 패턴이 종료가 되고 있는 만큼 이에 따른 메가 펌프 가능성이 높아지고 따른 리플코인 만원은 가뿐하게 넘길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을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기본적인 단기 종목에 대해서 진입 타점 포착으로서 제가 직접적으로 진입을 하게 된 이유와 더불어 가지고 목표 가격에 대한 설정 노하우 핵심만 짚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 차원에서 항상 말씀드렸던 원칙 매매와 더불어 가지고 현재 시장에서의 단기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대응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분이시라면 집중해서 시청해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만한 내용입니다. 특히나 지금 현재 시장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단기적인 하락폭 자체가 워낙에 컸었고 이에 따른 바닥을 짚어주고 여기서 단기적으로 대응하는 경우에는 수익을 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자리이기 때문에 투자 시장에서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되 기회가 왔을 때는 딸같이 달려들어서 수익을 낼 줄 아시는 분들만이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적인 낙폭 자체가 워낙에 강했고 해당 칠천만 원 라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중 바닥 다지면서 단기 반등 타점에 현재 진입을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대한 분할 매수 관점과 함께 비중 조절 나머지 알트코인에 대한 매수 전략까지도 대응을 하도록 할 텐데요. 그렇다면 단기 급등이 가능한 알트코인들 중에 스택스 코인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돌파해주면서 해당 이천 원대 중후반 라인까지 돌파 시도가 나왔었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바닥 지켜주면서 현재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모습이죠. 현재 시점에서 천만 원 추가적인 매수 통해가지고 단타로서 십 퍼센트 정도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장 가격으로서 일단 천만 원 정도만 매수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매수 버튼 누르면서 매수까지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중요한 건요, 이렇게 비중 조절 분할 매수로서 접근을 한다라고 했을 때 현재 내가 들어간 진입한 물량 해당 천만 원 라인에 대해서 미리미리 매도 가격에 대해서 지정을 해놓는 겁니다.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차트상의 기술적인 패턴으로 살펴봤을 때 해당 천구백 원 라인에서 이천백 원 라인까지는 진입이 쉬운 타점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매도 가격을 설정을 해두고 추가적인 차트 흐름에 따라서 분할 추가적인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매도 대응 통해 가지고 눌림목에서의 매수 타점을 정하든지 이렇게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가지고 투자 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채널 차원에서 현재 진입하고 있는 매도 가격 자체가 이천백 원 라인으로 설정이 됐기 때문에 라인에 대해서 매도 타점을 걸고 미리미리 지정가 매도를 통해서 이렇게 매도까지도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이벤트는 댓글로 신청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소고기에 대해서 발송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 댓글로 신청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여하시고 좋은 상품 가져가시면 되고요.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투자입니다. 작은 이벤트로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소통과 즐거움으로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신청 이벤트 그리고 정보 커뮤니티방에 대한 입장, 실시간 속보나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이시는 영상 하단 부분에 있는 댓글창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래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현재 보이시는 화면에서 성함이나 연락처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신 이후에 화면 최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까지도 도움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장의 답답함과 방향성을 못 잡고 업비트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한 궁금점들 여러가지 부담 없이 문의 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성장을 하시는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